역시 박하식입니다. 공교육과 사교육의 관계를 어떻게 정립을 하면 좋을까요? 마치 늘 사교육은 뭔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또 우리 공교육 입장에서는 적대시하는 이런 관계가 되었는데요. 이제 우리나라에서 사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교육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혹시 1년에 우리나라에서 사교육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쯤 되는지 아시나요? 23조나 됩니다. 이 어마어마한 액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것이 부담이 되었다라는 그런 측면으로만 보지 말고 23조라고 하는 이런 큰 규모의 시장이 형성됐다고 한다면 시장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생기게 된, 갖게 된 교육에 대한 노하우가 또는 경쟁력이 그 안에 있을 거거든요. 그러면 이 사교육이 그러한 23조 규모의 그런 산업 구조를 가질 때까지 갖게 된 그런 교육 노하우를 이제는 공교육에서도 배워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공교육과 사교육 이 두 교육이 교육 서비스 네트워크를 구성을 해서 서로 공존하고 공생하는 그런 관계를 모색한다고 한다면 우리나라 교육은 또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을 것이다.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서 공교육과 사교육, 공존의 교육 서비스 네트워크를 만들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